자, 시작합시다.
No, no.
Yes. 자, 페이지 몇 쪽 보시냐면 사 번 보도록 할게요. 함수의 극한에 대한 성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십오 번 보도록 할게요. 자, 두 함수 에프엑스가 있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x가 일로 갈 때, 자, 함수 에프엑스가 어디를 향해 간다? 무한대로 발산한다라고 돼 있죠. 맞아? 이게 첫 번째 힌트고요. 자, 두 번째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limit x가 일로 갈 때, 자, 중괄호 보면은, 자, 이에프엑스, 자, 마이너스 지엑스 중괄호 닫았을 때, 자, 삼이 된다고 했죠. 맞아요? 자, 그럼 우리가 극한의 성질 배웠잖아요. 그치? 그럼 지한이한테 물어볼게. 지한아, 그냥 둘이 함부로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누거나 해도 돼? 안 되죠. 그쵸? 내가 극한의 성질을 쓰려면은 주어진 두 함수의 극한값이 반드시 수렴할 때 쓰는 거라고 했었죠. 무슨 말인지 됐어요? 얘는 수렴해, 기훈아, 그치? 근데 얘는 수렴이 아니라 뭐야? 발산이잖아, 그치? 이럴 때는 내가 함부로 더하거나 곱하면 안 돼. 어, 내가 얘를 여기다 대입해서 얘 극한값 구해야지, 이런 게 안 된다는 거야. 이해됐어? 어, 자, 그러면 어, 일단은 에프엑스를 일로 보냈더니 무한대로 발산한다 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거고요. 자, 두 번째는 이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는 삼으로 수렴한다 라는 거를 통으로 조금 간직하자. 이래니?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구해야 될 식을 보니까, 자, limit x가 일로 갈 때 식이 조금 길어지니까 에프엑스를 f, 지엑스를 그냥 g라고 적을게요. 알겠죠? 자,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삼에프의 마이너스 g가 되고, 자, 두 번째는 f 마이너스 삼지 이렇게 되죠. 그쵸? 그럼 우리가 지금 이 무한대라는 거는 활용할 수 없겠지만, 자, 이에프 마이너스 g라고 형태가 삼이라고 하는 건 조금 확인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럼 내가 분모라고 하는 녀석을 조금 변형해서 이렇게 써보겠다는 거야. 자, 내가 이거를 이에프 마이너스 g 플러스 f라고 해도 돼, 기훈아? 어, 이 형태 만들어준 거야, 지금. 괜찮아? 자, 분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바꿔볼게. 자, 지엑스의 세 배 됐잖아, 기훈아, 그치? 그럼 여기다 세 배 하면 몇 에프야?
U.
어, 육 에프 마이너스 삼지라고 할게. 지안아, 그렇게 되면 얘 원래 f였잖아, 그치? 몇 에프만큼 빼야 돼? 오 에프만큼 빼야겠죠. 맞습니까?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짓을 하면은, 자, limit x가 일로 갈 때, 기훈아, 이에프 마이너스 g는 극한값이 삼이라고 했잖아.
네.
그치? 그리고 남아있는 거 더하기 에프엑스. 자, 지안아, 얘는 삼의 몇 배야?
세 배니까 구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리고 마이너스 오 에프엑스 이렇게 되겠죠. 맞습니까? 좀 괜찮아? 자, 근데 생각해봐. 얘들아, 에프엑스가 지금 무한대로 간다고 했잖아, 그치? 맞니? 그럼 무한대를 기준으로 이 삼이라고 하는 건 영향을 줄까, 안 줄까? 안 주고, 구도 영향 안 주겠지, 그치? 얘네들이 서로 차수가 어때? 같을 거 아니야, 무한대니까, 그치? 그럼 결국은 최고차항의 계수만 가지고 극한값 구하면 되겠네? 그럼 몇이 돼버려? 마이너스 오가 돼버리죠, 그쵸? 그럼 여기서 내가 말하고 싶었던 건 뭐냐면은 주어진 극한값에 대한 식으로 변형해서 우리가 변형하자는 거야. 이해되니? 그럼 밑에 밑에 봐봐. 필기하셨으면 사십칠 번 볼게요. 이건 말로 할 거거든. 음, 천천히 하세요. 얘들아, 사십칠 번 보고 있니? 자, 사십칠 번은 첫 번째 줄에 나와 있는 힌트가 뭐야? x를 영으로 보낼 때 x분의 에프엑스가 삼이라고 돼 있죠. 그럼 이거 limit를 분모 분자로 쪼개서 돼, 안 돼? 안 되지? 봐봐. 이렇게 되잖아. limit x분의 에프엑스 이렇게 돼 있잖아. 맞아? 얘가 지금 삼이라며, 그치? 우리가 x분의 에프엑스는 극한값이 삼이다라는 건 이용해야겠지만 limit를 위아래로 쪼개면 돼, 안 돼? 안 된다는 거야. 얘는 물론 영으로 수렴하겠지만 얘가 무한대로 발산할지 수렴할지 모르잖아, 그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x분의 에프엑스의 형태를 만들어주는 게 중요해. 문제 봐봐. 뭐라고 돼 있어? 자, 칠 엑스제곱 플러스 f분의 오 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에프라고 돼 있잖아. 자, f는 몰라. 하지만 x분의 f는 알잖아, 그치? 그럼 분모 분자를 뭐로 나눌까? x로 나눠주는 게 좋겠죠. 그럼 어떻게 돼? 분모는 칠 엑스 플러스 x분의 에프엑스. 맞아, 기현아? 분자는 오 엑스 마이너스 삼 x분의 에프엑스가 되겠지. 지한이 괜찮아? 음. 그런 식으로 해서 변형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오십 번 보도록 할게요. 오십 번. 오십 번에 별표 두 개. 오십 번에 별표 두 개. 자, 함수 에프엑스, 에프엑스에 대해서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에프엑스가 지금 몇이라고 돼 있어? 이라고 돼 있죠. 그쵸? 맞습니까? 자, 필기하세요. 자, 극한값의 성질 중 하나가 뭐 있냐면은, 자, 내가 얘를 x축으로 k만큼 평행이동해 볼게. 자, 평행이동하면 이렇게 되겠죠. 자, 일단은 x 대신에 x 마이너스 k가 될 거고 에프엑스 대신에 x 마이너스 k가 될 거 아니야, 그치? 교훈아, 원래 x를 영으로 보내려고 했잖아, 그치? 그럼 이번에 x를 어디로 보내야 될까? K만큼으로 보내야겠죠. 맞습니까? 평행이동 했잖아, 그치? 자, 똑같은 함수를 x축으로 k만큼 똑같이 평행이동하게 되면 그 극한값도 항상 일정합니다.
어, 이게 왜 그러냐면은 직선으로 예를 들게. 자, 이렇게 직선이 있어. 내가 이 지점에서의 극한값이 궁금해. 그럼 우린 보통 좌극한과 우극한 구해서 극한값 구하잖아. 그치? 맞아? 어, 근데 우리가 얘를 뭐 하고 싶은 거야? 평행이동하고 싶은 거야. 종우가 괜찮아? 그럼 내가 오른쪽으로 두 칸만큼 평행이동했다고 해볼게. 그럼 예를 들어서 기훈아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럼 지금 우리가 구했던 이 극한값의 위치도 똑같이 두 칸만큼 이동할 거지, 그치? 맞아? 그러면 내가 대입하려는 영도 영이 아니라 k로 바뀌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럼 걔를 기준으로 얘가 영인 거야. 그럼 얘는 k인 거야. 그럼 그거에 대한 극한값도 항상 뭐 할 수밖에 없다? 일정할 수밖에 없다는 거야. 평행이동에도. 이해됐습니까? 어, 요거 꼭 기억하세요. 학교 시험에 하나 나옵니다. 어, 평행이동에서 극한값이 같아지는 게 꼭 나올 거예요. 자, 그래서 요 새끼 정리하게 되면 이렇게 될 거야. x가 어디로 갈 때? 자, 삼으로 갈 때. 자, 지금 식 보면은 뭐라고 돼 있어? x제곱 빼기 구분의 fx 빼기 삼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치? 분모 인수분해 할게. x 빼기 삼 곱하기 x 플러스 삼분의 일 해놓고 여기를 fx 빼기 삼이라고 할게. 지안아, 그럼 이 새끼는 처음에 주어진 식을 몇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삼만큼 평행이동한 거잖아, 그치? 그렇게 평행이동해도 극한값은 변해, 안 변해? 안 변한다고 했지, 그치? 자, 그 다음에 기훈아, 여기는 그냥 삼 대입하면 되겠지, 그쵸? 그럼 몇 분의 몇? 육분의 일 되겠네. x가 너무 크다. 자, 그럼 계산하면 극한값은 몇이야? 삼분의 일. 몇 번? 어, 삼분의 일이 되겠죠. 자, 오십이 번 보겠습니다. 오십이 번 저번에 했었죠, 그쵸? 맞아요? 어, 한 번 더 할게요. 한 김에. 음. 네, 필기하실 분 필기하시고요. 얘들아, 정말 미안한데 조금 귀찮아서 어, limit 빼고 그냥 식 쓸게요. 알겠죠? 어. 건이 괜찮아? 자, 첫 번째 뭐야? F의 극한값이 존재한다. 알파라고 할게요. G의 극한값이 존재한다. 베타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은 F 더하기 G도 극한값이 존재하냐 이제 물어본 거죠. 어, 존재 안 한다고 돼 있나? 어, 존재 안 한대. 얘도 극한값 존재 안 한대. 그럼 얘도 극한값 존재 안 할 거다 라는 거죠. 그쵸? 자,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자, 극한값이 각각 존재할 때 사칙연산에 대한 분배 결합 가능하죠. 근데 하나라도 극한값이 없으면은 그 결과는 우리가 장담할 수 없다고 했죠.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없다라고 하면 안 된다는 거야. 이해되니? 그러니까 기역은 틀렸다. 지안이 괜찮아? 어. 자, 니은 볼게요. 니은은 뭐라고 돼 있어? 자, F 더하기 이지라고 하는 녀석의 극한값이 알파. 그 다음에 이에프 더하기 G라고 하는 녀석의 극한값은 베타라고 하자. 그럴 때 우리가 F의 극한값이 있냐 물어본 거잖아요. 그치?
자, 그러면 얘는 이미 극한값이 존재하고 얘도 이미 극한값이 존재하기 때문에 자, 상수배 곱해도 돼, 안 돼? 곱해도 되죠? 자, 내가 두 배만큼 해도 된다는 거야. 여기다가 두 배만큼 하니까 여기는 사가 되고 여기는 플러스 이 이렇게 되고 여기는 이 베타로 수렴하겠죠. 맞습니까? 그 상태에서 각각 수렴하기 때문에 연립방정식 하는 것처럼 빼도 상관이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야. 그럼 F 구할 수 있어 없어? 당연히 구할 수 있겠죠. 그쵸? 맞니? 그러니까 니은은 맞는 말. 지안이 괜찮아? 음. 자, 디귿 보겠습니다. 자, 디귿은 뭐야? F라고 하는 녀석의 극한값이 알파고, 자, 그 다음에 에프지라고 하는 녀석의 극한값은 이제 베타다라고 할 때, 자, 우리가 극한의 성질을 이용해서 G라고 하는 녀석의 극한값을 이렇게 알파분의 베타로 써도 되니? 라고 물어보는 거잖아요. 그치? 맞죠? 우리가 여기서 에프지 구하려면 F를 나눠야 되잖아. 그치? 근데 중요한 건 나눗셈 할 때는 항상 뭐를 조심해라? 분모를 조심해라 라고 했죠. 그래서 우리가 이 말이 들어가야 돼. 극한값 알파라는 새끼가 영이 안 된다. 또는 에프엑스라고 하는 함수값이 영이 되면 안 된다. 이 말이 꼭 들어가야 돼. 이래야 참인 거야. 근데 지금 책에 이게 있어 없어? 없지. 얘가 없기 때문에 얘는 결과적으로는 거짓이겠죠. 그쵸? 답은 니은 이 번이 되겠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극한값 계산하는 거 배울 건데 오늘 무리하지 않고 유형 팔 번까지 나갈게요. 어, 네 개만 더 할게요. 알겠지? 어, 오늘 지한이는 바로 가고, 그러면
예. 음.
시은이는 삼십 분 제약했으니까 두 시간 더 하고 가면 되겠죠?
엥? 아, 아, 피하지 마. 안, 진짜로.
진짜 격하게 피하네, 시은이. 자, 보겠습니다. 오십육 번 보도록 할게요. 자, 얘들아, 단원 제목을 한번 봐봐. 유형 오 번에 뭐라고 돼 있어? 영분의 영 꼴.
영분의 영.
유형 육 번도 영분의 영 꼴이죠. 그쵸? 둘 중 하나 아니야? 영인자 소거하거나 유리화하거나, 그치? 근데 결국은 유리화도 영인자를 소거하는 방법 중에 하나지, 그치? 자, 저는 몇 번 볼 거냐? 오십육 번을 조금 볼게요. 음. 자, 오십육 번 보면은 첫 번째 limit x가 영의 우극한일 때, 자, x 더하기 절대값 x분의 x 이렇게 돼 있죠. 맞아? 자, 그럼 물어볼게. <clears throat> 어, 종우가 영의 우극한이면 영보다 커, 작어? 그렇지, 크죠? 영보다 큰 쪽이니까 이 절대값 x의 부호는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겠죠? 그냥 절대값 없애도 상관없지. 자, 그럼 규훈아, 이엑스분의 x가 되면서 공통인수가 생겼지, 그치? 약분하니까 몇 분의 몇이야? 어, 이분의 일로 바로 극한값이 나오죠. 맞습니까? 자, 두 번째 보겠습니다. 자, x가 뭐라고 돼 있습니까? 자, 마이너스 일의 우극한이라고 한번 해볼게. 자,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일 돼 있고 인수분해 바로 할게요. 이렇게 돼 있죠. 맞아? 음. 자, 지안아, 마이너스 일 대입하니까 영이 되잖아, 그치? 근데 마이너스 일에 무슨 극한이라고 돼 있어?
그럼 봐봐, 얘들아. 마이너스 일의 우극한은 마이너스 일보다 좀 큰 거죠, 그쵸? 뭐 있어?
영.
아니, <laughs> 너무 너무 크다. 어, 상관없긴 한데 조금만 큰 거. 영 점 마이너스 영 점 구.
영 점 왜?
조금 근접한 거. 그럼 이거 여기다 대입하자. 그럼 영 점 팔일 맞아? 빼면은 양수 양수야?
음.
음수. 그렇다는 건 이 새끼는 절대값 없앴을 때 부호가 어떻게 돼야 돼? 바뀌어야겠죠. 그럼 부호가 바뀌니까 바로 인수분해할게. 이렇게 되겠네. 됐어요? 어. 자, 그럼 약분하게 되면 어떻게 돼? 자, 요렇게 약분하게 되니까 나머지 x에다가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그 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고 a랑 b 더하면 영이 되겠죠. 맞아? 자, 근데 정확히 한번 볼게. 잠깐 봐봐. 이게 정말로 음수인지 양수인지 한번 확인해보고 싶다는 거야. 잠깐 봐봐. 원래는 정석대로는 이거야. 같이 봐줘. x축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있을 거고 얘가 마이너스 일하고 일이잖아. 그치? 맞아? 근데 우리 일, 마이너스 일에 무슨 극한 구하려는 거야? 마이너스 일에 우극한이면 이렇게 오겠다는 거잖아. 그치? 맞아? 그러면 실제 그래프는 이렇게 가는 거지. 그치? 맞아? 이 화살표 위치가 x축보다 아래에 있잖아. 그치? 그럼 뭐, 뭐라는 거야? 음수 쪽이라는 거지. 그치? 그래서 부호를 바꾸는 거야. 그림으로 그려서 정확하게 보려면. 근데 굳이 그럴 필요는 없잖아. 저 결과값이 양수인지 음수인지 간단하게만 확인하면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중에 큰 것 중에 조금 작은 거 선택하면 되겠죠. 마이너스 영 점 구 뭐 이런 식으로. 자, 뭐 답은 어쨌든 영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뭐 유형 육 번은 유리화 할 건데 오십팔 번 잠깐 봐볼래? 오십팔 번. 자, 규훈아, 분모에다가 영 대입하면 영 돼?
아니요.
다시 한번 봐봐. 분모에다가 영 대입하면 영 돼?
네.
루트 사 빼기 루트 사잖아. 그치? 분자에다가 대입하면
네.
영 되잖아. 그치? 그럼 얘는 분모하고 분자를 둘 다 유리화해야 돼. 개 거지같이. 그러니까 하지 마.
예.
그러니까 우리가 유리화 한다는 건 인지하잖아. 그치? 너네가 계산만 잘해주면 되는 거니까 이런 더러운 거는 뺄게 그냥. 어, 빼시고요. 자, 넘어가서 자, 넘어가서 자, 육십 번도 조금 거지 같아서 그냥 빼자. 어, 괜찮아. 음. 자, 그리고 저는 육십삼 번 잠깐 볼까? 육십삼 번. 종호가 육십삼 번 첫 번째 줄에 x분의 에프엑스의 극한값이 삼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치? 그럼 내가 뭐라고 했어? 이거 분배하는 거야. 그 형태를 찾아야 돼. 그 형태를 만들거나 찾으라고 했죠. 그러면 밑에 있는 거에 분모 분자 뭐로 나눌까? 아까랑 똑같은 문제네. 그치? 어, 넘어갈 거고요. 어, 저는 몇 번 볼 거냐면은 육십이 번 잠깐 볼까요? 자, 육십이 번에 분모 분자 차수 비교하자. 분모 분자 차수 비교하니까 몇이야? 첫 번째 거. 극한값 몇이야? 이. 자, 두 번째 거 비교하면 몇이야? 일. x제곱에 루트 있으니까. 건이 괜찮아? 오케이. 그럼 바로 답 나왔죠? 자, 육십사 번 보겠습니다. 육십오 번에 일, 이 번 보고 끝낼게. 아니다. 아, 그래. 되는 대로 할게. 육십오 번 보죠. 음.
민석이는 그때 수투했었지? 너 봤을 때.
음.
어, 그럼 민석이 내가 몇 개 좀 물어볼게.
음.
후, 쉽지 않다. 그 기훈이 다음 주에 그 신입생 교육 좀 해라. 어떻게 토요일날 결석할 생각을 하는지.
그러니까요.
음, 안 되겠네.
쉽지 않다.
그러니까요.
이시은 교육해라. 아주 쌍으로 한 달 하루 빠지고 하루 빠지고. 어.
얘도 다
너무 야구 보러
너도 야구 보러 갔잖아.
다 야구 보러 갔니? <laughs> 얘도 야구 보러 갔어 지금? 자, 볼게요. 다른 학원 있다고 했던 것 같은데 오늘만. 자, 보자.
어.
자, 집중. 자, 분모 봐봐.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이잖아, 그치? 맞니? 그럼 원래 정석대로 풀려면 무슨 화? 유리화 할 거야. 근데 우리는 무슨 제곱식? 어, 지금 안 물어볼 거야. 어, 완전 제곱식 할 거야, 그치? 자, 근데 이제 아무래도 최고차항 계수가 사다 보니까 조금 불편하잖아, 그치? 그러니까 어, 사로 묶어서 시작하자. 사로 묶어주면은 x제곱 더하기 사분의 일 엑스 더하기 뭐 있겠지. 근데 이 상수항을 우리가 억지로 찾으려고 할 필요 없지. 왜? 우리는 목표는 결국은 무슨 제곱식 만드는 거야? 완전 제곱식 만드는 거니까 사 가로 열고 x 플러스 팔분의 일의 제곱이면 되는 거 아니야? 맞지? 어, 둘이 곱해서 두 배 하면 사분의 일이니까, 그치? 맞니? 자, 그럼 뭐 할 거야? 완전 제곱식 루트 소거하면은 얘 어떻게 돼? 이하고 가로 열고 x 플러스 팔분의 일 되는 거 맞아, 지안아? 그리고 뒤에 남아있는 게 몇이야? 마이너스 이엑스지. 자, 계산하게 되면 건이야, 이엑스 소거될 거고 남아있는 건 사분의 일이지. 맞아? 맞아요? 근데 이 사분의 일이 분모로 가니까 역수하게 되면 극한값은 몇이야? 사가 되겠죠. 이렇게 그냥 빨리 구하자라는 거야.
어?
어? 네, 왜요?
놓쳤어요. 역수하라고요?
쟤 왜 저래? 분모를 계산해서 이거 나왔잖아.
네. 아, 아,
안 되겠네. 너 다음 주부터 빨간 펜이랑 어? 다 해. 이것저것.
아,
덧셈 뺄셈부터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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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 되겠네. 자, 두 번째 거 볼게. 자, 민성아, 얘 어떻게 풀 거야? 어, 그냥 편하게 얘기해. 괜찮아. 너 뭐 혼내려고 하는 거 아니니까. 네?
좀,
이거 어떻게 풀 거야? 지금 어떤 거 곱하기 괄호꼴이면 내가 어떻게 풀라고 했지?
통분.
통분 약분하거나. 그럼 진짜로 너 통분해서 풀 거지, 그치? 아, 맞아. 그게 맞아. 그렇게 풀 거지, 그치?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맞아. 어, 근데 너네 이거 봐봐. 그러니까 실제로 너네가 그냥 어 그냥 생각 없이 풀게 되면은 보통 통분하는 게 맞고요. 통분해서 얘가 뭐 약분 되겠지. 왜냐면 지금 얘가 분모가 영이 되는 꼴이잖아. 그치? 얘가 영인자가 소거돼야 될 거 아니야. 맞아? 근데 생각을 해봐. 우리 얘 너무 거지 같잖아. 그치? 근데 우리 아까 전에 뭐 배웠어? 아까 필기했던 거 있지 않았어? 극한값은 무슨 이동해도 평행이동해도 극한값은 똑같다라고 했죠. 그러면 내가 이 식을 전체적으로 x축으로 일만큼 평행이동해도 극한값은 똑같지 않니? 그, 그 논리라면? 그쵸? 그럼 얘가 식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요. x가 몇으로 가? 이로 갈 거고 얘가 뭐가 돼버려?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얘는 뭐가 돼버려? x 대신에 x 빼기 일 대입하니까 x제곱분의 일 빼기 사분의 일이 되죠. 내가 왜 이렇게 바꿨을까? 뭐를 편하게 하고 싶어서. 통분 편하게 하고 싶어서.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잖아요. 서술형에서 써도 상관없어요. 맞잖아. 학교에서도 분명 저거 가르칠 거란 말이야. 극한값은 평행이동해도 항상 일치한다는 거. 그러면 다른 극한값이어도 그건 당연히 통용돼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야. 그치? 어. 자, 그럼 결국은 얘만 따로 정리해보자. 그럼 이렇게 되겠지? 봐봐. 얘들아, 사 엑스 제곱에 봐봐. 사 빼기 x제곱이 되겠죠. 그치? 사 빼기 x제곱. 그럼 마이너스로 묶으면은 x 마이너스 이에 x 더하기 이가 될 거고, 건이야, 약분 가능하니?
네.
그치? 나머지 그냥 뭐만 대입하면 돼. 이를 대입하는 게 어려운 건 아니잖아. 그치? 애초에 이 새끼를 통분하는 게 거지 같았을 뿐이지. 맞아? 어. 그럼 결국 어떻게 돼버려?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돼버리겠죠. 이렇게 보자는 거야. 제가 말한 이것들이 생각이 안 나면 실제로 내가 공부할 때 뭐 하겠어? 조금 귀찮긴 하지만 얘를 다 통분했겠죠. 그치? 어. 그럼 종우가 나중에 한번 그냥 해봐. 똑같이 마이너스 사분의 일 나와. 근데 누가 이거 알려준 시점에서 그렇게 풀까 이거지. 그치? 어. 수학에서 가장 좋은, 중요한 건 뭐다? 내가 가장 편하기 쉽게 만드는 게 중요한 거야. 어, 복잡하게 풀거나 계산 연산 실수하면 큰일 나요. 알겠죠? 네.
으, 으, 으,
어, 수학의 근본은 연산입니다.
으. 기본 아니. 야, 기본이 안 되겠어.
자, 육십칠 번까지 하고 오늘 수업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예.
아, 물론 클리닉 하셔야죠. 어. <laughs> 오해를 불러일으킬 뻔했네.
어디까지? 아, 아, 머리.
자, 얘 극한값이 삼이라고 돼 있습니다. 자, 상수 a 값을 구하라고 돼 있어. 자, 집중해봐. 자, 봐봐. 자, 우리 이거 봤을 때 떠오르는 거 뭐야? 무한대 빼기 무한대다, 그치? 자, 규현 어떻게 풀 거야? 방법이 여러 가지 있잖아, 그치? 어떻게 풀래?
어, 두 번째 방.
무한대 빼기 무한대. 어, 유리화 해도 상관없죠. 우리 완전 제곱식 만든다고 했잖아, 그치? 자, 완전 제곱식 만들 때 상수항까지 생각할 겨를 있어, 없어? 없어. 만들라고 그냥 완전 제곱식. 종우가 x 플러스 뭐가 돼?
이분의 일 에이 맞아? 정우가? 맞아? 어, 이 새끼는 뭐가 돼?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에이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맞니, 민서가?
네.
자, 그럼 민서가 제곱근 제곱, 제곱근 제곱 소거시키겠지, 그치? 남아있는 건 뭐가 되겠어? x 플러스 이분의 일 에이에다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에이가 되겠지, 정우가, 그치? 정우가 이거 계산하게 되면 x 소거되는 거 맞아?
네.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a가 되겠지. 그게 극한값 뭐가 돼야 돼? 삼이 돼야겠지. 끝났죠. a는 삼이라는 거지.
여기서 해요? 아니죠?
이동해서 준석장이랑 할 겁니다.
야호!